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08리터의 한국 SNS 담당자 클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08리터에서 특별히 진행하는 캠페인 상품 소개해드리려고 클로이의 10분만요 들고 왔거든요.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08리터에서 역대급으로 제일 좋은 평가를 받은 제품이래요. 이게 바로 하루앤부스터입니다. 현대 여성들의 많은 피부 고민 중에 하나가 실내 냉난방으로 인한 온도 조절 때문에 일어나는 피부의 건조라고 해요. 아미노산 4종, 펩타이드 성분이 모두 다 들어있는 하루앤부스터 제품 이제 소개해드릴 건데요. 국내 제품이고요. 믿고 사용하실 수 있는 EWG 등급을 받은 제품이에요. 총 9종이 있는데요. 마스크팩, facial 울트라 크림, 클렌징 폼까지 이렇게 럭셔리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리하이드라 마스크팩이고요. Essential water, 에멀전, facial rehydra까지 또 두 종이 있는데요. 저는 오늘 너무 많으니까 이 두 종 집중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다 박스는 다르고 이름은 다르지만 이 안에 모든 9가지 제품이 다 스텝별로 담아있거든요. Facially 에센스인데요. 번호 순서대로 사용하시면 정말 기초 화장 끝이거든요. 매끄러운 피부결과 밝아진 피부톤을 경험해 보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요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서 기초 닦아내듯이 하셔도 되고요. 팩처럼 올려두셔도 됩니다. 두 번째 제품도 이렇게 Repair Intensive Essential 크림인데요. 끈적임 없이 유수분 밸런스 케어로 피부 장벽 강화는 기본이고 기분 좋은 수분감을 전달합니다. 그래서 여름에도 충분히 사용하시기 좋은 크림이고요. 용량도 굉장히 넉넉해요. 50ml고요. 크림이니까 소량만 발라도 피부에 수분감이 느껴질 거예요. 호호바 에스터, 스쿠알란, 마카다미씨 동백오일 등 식물 유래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자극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번 주 토요일 3시에 이 제품 Ultra Intensive Facially Hydra가 무료로 오픈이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08리터에서 하루앤부스터 브랜드 팔로우 해주시면 저희가 알림을 드릴 거예요. 그때 꼭 신청하셔서 저처럼 이런 설레는 기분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